이거 거꾸로 것 같아.
그 자리였던데.
에이. 게이.
있다.
겟, 겟.
없다.
어이.
이게
아예 안 보이는구나.
여기 아예 안 보여.
어, 너, 나 놓친다. 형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해봐, 해봐.
다정이.
무슨 얘기야?
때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한 번, 두 번, 세 번.
디디디디.
호호호 호호 워이 부이 부이 부이.
무슨 얘기야? 너 식빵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수 있죠. 사격할게요, 사격.
됐어! 슛! 아우!
와, 들어가는 건데. 오, 뭐야?
오, 김영진! 김영진 들려! 형, 비켜줘!
보여줘, 보여줘!
저걸 한번 넣었어요. 무효 무효. 가마차기. 가마차기.
힘들면 교체하면서 계속 뛰어.
십 분밖에 안 나왔어, 십 분. 찐 사격이야. 찐 사격. 찐 사격 뭐야?
지금 일 대 일? 일 대 일이야?
나 안 봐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여기 세워놓고 맞추는 거 말하는 거지 지금? 아닌가?
에이! 에이!
나이스.
근데 동준아 진짜 못하긴 한다.
찐사격이라서 총 들고 와야 돼.
아유,
뭘 미안해까지.
뭘 어차피 줬어도 없어. 슛 슛! 붙어봐, 붙어봐. 오, 손으로 미는 거. <laughs> 야, 몸싸움 이게 뭐야?
승기 존나 웃기게 하는 게임.
아, 진석이 형이랑 계속 이러고 갔어.
꼬챙이도 아니고. 진짜로. 에이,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 만, 오, 매너라고는 아주.
진짜 같이 공차기 싫다. 아,
아, 형이 씨 이래서 안 나오는 거야.
아, 뻥뻥 때리는 거 있어?
오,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나왔어, 재현이.
나이스. 가, 가. 숫자 많아. 우리 숫자 많아. 이용해, 이용해. 숫자 이용해. 그치.
아. 대영이가.
오, 나이스.
재현아 달려. 오.
동률 막지 말았어.
재현아 보여줘. 재현아 보여줘.
다들 말지 마. 좋아.
나이스.
아, 콧물 나. 올려, 올라와. 드리블해. 오.
와우, 진석이 형. 뭐야?
아, 김재원.
아이씨, 야, 왜 건드는 게.
방구 소리 지리네.
아니, 싼 거 아니야? 아, 씨.
이건 셌어, 셌어.
화, 화장실에서 팬티 빨고 있겠네.
갈색
이런 병신 새끼들이야.
음.
누나 선은 봐야지, 선은.
대영아, 동준이 있어. 대영아, 대영아, 동준이. 안돼, 안돼. 대영아, 동준이 있다니까. 대영아!
바짝가, 바짝가.
바짝해, 바짝. 그렇지. 현우야, 바짝해. 현우야, 바짝해. 쟤 이제 힘 없어.
나이스. 가, 가, 가. 우리 많다. 가자, 됐어, 이제. 아니, 공을 안 넣고 자기가 들어가면 어떡해. 이걸 어떻게 씨. 빨리 빨리 옆에 줘, 옆에 옆에. 사이드.
태영이, 태영이, 태영이.
재현이 형 못 뛰겠는데.
가가가.
붙어, 붙어. 얘 붙으면 끝나 얘. 아, 진짜
저걸 못
<laughs> 못 넣은 거야?
골대 맞았어.
때려. 때려. 안 보인다. 어이씨.
이거 뭐 마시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장동준 나왔잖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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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더 많다. 더 많다. 역습 역습.
와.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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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저 새끼 또 왜 저래 혼자. <laughs> 이 새끼 혼자 왜 다친 거야?
몰라.
브라질리아 브라질리아. 야, 브라질리아. 밟아 밟아.
가자.
야, 나오게 하면 안 돼!
짱동주.
아, 발목 아파.
역시 발목 슛 잘못 쏴가지고
땅을 찬 거야? 아까 아까 힘을 존나게 주더라.
기를 너무 모아주네.
아니야, 오 분 남았을 텐데.
아직 남았어.
응.
일 대 일밖에 안 됐어 지금. 지금 사 분 남았어 사 분.
아, 시원하.
진, 진짜 못 찬다.
메시 메시.
<laughs> 앵클 부러졌는데 방금?
역진에 걸렸지?
약간 그거 같아. 패럴림픽 같아.
다리가 풀렸어 지금.
야, 이건 또 뭐야?
오, 진석이 형.
없어 없어 못 뛰어 못 뛰어.
야.
진석이 형 혼자 다해.
마태형이 제일 잘 뛴다. 간다 붙는다.
와! 와!
야, 이거 걸었다.
다시 옐로 카드 삐삐.
이거 걸었대.
안돼 안돼 역습이다.
자.
제대로 해. 사격이에요.
이겨줘.
둘 하나. 야, 아, 사격이야? 둘 하나, 동점이야, 동점, 동점.
재현아 이겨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됐다. 어, 또 나! 재현아 이겨줘? 네? 나올 거야 아니면 할 거야? 할 거야? 아, 줄 거면 빨리 줘야지. 아. 왜 시간을 끄는 거야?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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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그거 빨리 줘.
아, 그거 넣어야지. 챔피언이랑 같이 들어와.
저요?
까비! 끝났어, 끝났어.
저, 저 괜찮아요.
끝났어, 끝났어.
야, 김병지! 와우, 드리블 잘해.
좋아, 좋아!
아, 준이 형 눈치 눈치 제로.
뭐 한번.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이건 이건 피하고.
아, 근데 진짜.
아유, 그걸 못 넣으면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자꾸 씨 이러면서 뭐야 바로.
아, 여기 또 왜 싸우고 있는 거야? 아야, 이러고 있다 이건 아니야.
아니 이거는 너무 보이잖아. 뭘 잘 차 자꾸.
자, 삼 하나.
잘 쳤대 그러고.
기분 좋은 날이야. 아, 내가 잘 차긴 했어.
사격 예약이요.
사격 예약이요.
동준 바꾸자. 들어가. 이러면 저 안 맞죠?
어, 안 맞아.
이미 엄청 들어있다. 야, 고추 때려. 아, 주희 잘했다.
아, 이 새끼. 됐어. 빨리 와, 막아. 오케이, 우리 거.
아니 태우야 발 깠어.
나 아무것도 안 쳤는데?
그래?
아야, 왜 돌고 돌아 동준이가 우리 팀이야?
골든골 한다.
오케이, 동준이가 넣으면 내 골.
골든골 할 거야? 어.
야, 동준아, 골대 앞에 가 있어. 네 맞출게 우리 어떻게든.
동준이가 넣으면 내 골.
야, 어떻게든 굴절골 하나 하자, 동준아. 동준아 골대 옆에 있으라고, 준혁이 옆에. 어? 맞춰줄 테니까. 뾰족한 부분만 내밀고 있어, 뾰족한 거.
동준이 뚫으면 내 골. 내 골.
형, 동준이 뾰족한 거 안 나올 텐데.
야, 김가, 김가,
<laughs> 짱동중만 따라다닌다. <laughs> 자, 마지막 삼십 초.
진짜 따라다녀.
대회예요, 대회.
저 몸싸움 뭐야?
오!
가, 가, 가!
<laughs> 다시 줘! 다시 줘! <laughs>
동준아, 동준아. 야, 태호. 장동준 봐. 동준아. 장동준 니 빨리.
골키퍼보다 안쪽에 들어가. 아니 골키퍼보다 안쪽에 들어가 있어.
야, 골대 앞에 서 있으라고 돌아다니지 말고.
아, 아쉽게 일 점.
끝, 끝나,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십칠 분 차서 십칠 분. 지금 몇 분이야?
지금 사십팔 분이요.
사십오 분까지 아니야?
그래.
바뀌고 바뀌고.
일단 맞아야지. 노란 팀 다섯.
야, 노란.